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지난 주말 주진우 기자가 명태균 씨를 처음 만나 나눈 대화 중에 오빠에 대해 묻는 대목이 있습니다. 명태균 씨는 대통령 부인 김건희 씨가 윤석열 대통령을 오빠라고 하는 녹취는 없다고 주장하죠. 그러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그 김진우가 전화 온 거 아니요. 김진우가 오빠인데. 김건희 씨 오빠 김진우하고도 알고 지냈냐는 주진우의 반문에 이렇게 답합니다. 몰라요. 나는 잘. 이름이 김진우라 하대. 당시엔 오빠라는 호칭을 이용해 윤석열 대통령이 아니라고 둘러대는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어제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진짜 오빠 아닌가? 김어준생각이었습니다.